이거는 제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만 육천 원 가성비로 봤을 때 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조금 어, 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연말인데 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요? 저는 지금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계속 주문한 제품들이 계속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타클로스한테 선물을 받는 기분으로 매일매일 언박싱을 하면서 어, 지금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고요. 제품들을 보면서 뭐 괜찮은 제품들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마이크 하나 왔고요. 어, 제가 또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그 이 유튜버계 누뚱이이기 때문에 요즘에 또 이 후기를 좀 남기니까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전에 영상에 소개드렸던 카발란 솔리스트 마시면서 유튜브 루즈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시스템, 제가 또 유튜버기 때문에 음향 시스템에 좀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그 시스템, 음향 시스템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제가 이 만 육천 원 정도에 산 요 제품, 요 제품이 어느 정도 성능, 음질 측면에서 어떤 가성비가 있는지, 가성비라기보다 성능이 있는지 비교를 좀 해보고 싶고요. 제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기존 시스템하고 지금 오늘 도착한 이 제품, 이 제품이 이름이 뭐죠? 그 컨덴서 마이크 제품인데 <clears throat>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하오무렌? 하오무런? 하오무런이라는 메이크인 것 같은데 제가 샀고 오늘 음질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제품은 이제 가격이 제가 한 만 육천 원 정도에 샀고요. 쭉 보면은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 이 전원은 이제 C타입으로 들어가고 뮤트가 가능하고요. 마이크 음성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요거 헤드셋, 요 밑에 보면은 어, 또 헤드셋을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방송 내용을 들으면서 음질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요건 에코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기능은 여러 개가 있는데 사실 좀 이런 저가 제품이 이런 기능까지 있다 그러면 더 조잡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왜 샀냐, 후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구입을 해봤고요.
음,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 뭐 이게 답니다. 그래서 지금 plug and play이기 때문에 바로 지금 여기 유에스비 코드로 바로 끼워가지고 제가 음성을 좀 비교를 해보고요. 지금 용도는 뭐 음악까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음질, 음질만, 음질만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근데 지금 시스템을 비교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제가 또 이런 거 좀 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이 남부럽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일반인 입장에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시스템을 설명을 드리면 오디오 테크니카 콘덴서 마이크, 요것도 뭐 나름 십만 원 수준에서 굉장히 또 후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음, 가성비 측면에서 흔히 쓰는 마이크이고요. 또 음질을 또 제가 좀 유튜브 찾아보다 보니까 이 뭐죠? 포커스라이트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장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는데 이걸 쓰면 음질이 좋아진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쓰고 있고요. 요거는 뭐 제가 특별히 잘 모르겠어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이걸 쓰니까 지금 마이크 음성이라든지 이제 볼륨, 모니터링 헤드셋 볼륨을 어, 뭐 모니터링 할 수 있다는 건 좋은데, 뭐 여기서 뭐 전문가급의 음질을 보장한다니까 제가 요거를 한번 세팅을 해봤고, 거기다가 엑스알엘 케이블까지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가격이 십일만 원에서 이 포커스라이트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십오만 원이죠. 요 케이블까지 이십육만 원을 제가 투자를 했어요. 지금 시스템이. 지금 시스템이. 근데 지금 요, 어, 지금 알리익스프레스 쪽에서 산 제품이 제가 만 팔천 원인데 만 육천 원에 샀습니다. 만 육천, 얼마에 샀냐? 만 육천삼십육 원이니까 만 육천 원에 샀습니다. 그래서 음질을 제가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기대가 되는데. 구독자 여러분, 이제 마이크 두 개를 좀 테스트를 할 거고요. 이 제가 이 두 마이크를 이제 최대한 같은 위치, 제 입하고 같은 위치에다 놓고, 어, 이 최준철, 최준철 씨라고 최준철 김민국의 한국형 가치투자라는 책에 그 구절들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좀 읽어보고, 어, 여러분들이 좀 테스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우선은 제가 지금 시스템, 요, 요 마이크, 지금 이 마이크가 어, 지금 오디오 테크니카, 오디오 테크니카 콘덴서 마이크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독일한 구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팔. 심리 다스리기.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자 걱정거리가 아니라 재미있고 도전적인 것이어야 한다. 월러 슐로스. 약세장 대처법. 경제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공황이 오지 않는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무서워해야 할 것은 패배의식에 사로잡히는 일이다. 경제적 공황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지만 심리적 공황은 한번 빠지면 쉽게 벗어날 수 없다. 이건희. 성공은 끝이 아니고 실패는 치명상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다. 윈스턴 처칠. 주식시장은 할인 판매가 시작되면 손님이 빠져나가는 유일한 시장이다. 컬런 로쉬. 주식시장은 최근 다섯 차례 경기 침체 중 아홉 차례를 예측했다. 폴 사뮤엘슨. 시장의 패닉이 만연할 때 가치 투자자에게는 해가 떠오른다. 조엘 틸링헤스트. 미숙한 탐험가는 보이는 것이 바다일 뿐일 때는 육지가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한다. 프랜시스 베이컨. 좋은 위기를 낭비하지 마라. 윈스턴 처칠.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이번 지금 영상은 지금 이쪽 마이크, 이번에 새로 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새로 산 지금 이름이 뭡니까? 지금 하오 무런 이라는 마이크 만 육천 원짜리 한번 제가 낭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제가 한 잔 마시고. 팔. 심리 다스리기.
음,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자 걱정거리가 아니라 재미있고 도전적인 것이어야 한다. 월터 슐로스. 경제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공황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나의 생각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무서워해야 할 것은 패배의식에 사로잡히는 일이다. 경제적 공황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지만 심리적 공황은 한 번 빠지면 쉽게 벗어날 수 없다. 이건희. 성공은 끝이 아니고 실패는 치명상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다. 주식시장은 할인 판매가 시작되면 손님이 빠져나가는 유일한 시장이다. 컬런 로쉬. 주식시장은 최근 다섯 차례 경기 침체 중 아홉 차례를 예측했다. 폴 사뮤엘슨. 시장의 패닉이 만연할 때 가치 투자자에게는 해가 떠오른다. 조엘 틸링 헤스트. 미숙한 탐험가는 보이는 것이 바다일 뿐일 때는 육지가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한다. 프랜시스 베이컨. 좋은 위기를 낭비하지 마라. 윈스턴 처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 두 그 마이크를 제가 좀 비교를 좀 해봤고요. 저도 좀 따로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음, 제가 이걸 음향 쪽에는 뭐 제가 조예가 깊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음향 쪽은 잘 모릅니다만은, 어, 근데 이게 막귀가 들어도 지금, 지금 현재 시스템, 지금 현재 시스템의 그 마이크 시스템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조금 더 낫긴, 조금 나, 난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은 조금 난 게 문제입니다. 예. 이게 가격이 이 시스템이 전부였을 때 한 이십오만 원이 넘는데, 지금 요거 새로, 새로 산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이게 지금 만 육천 원에 산 거거든요. 근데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음질이. 근데 이제 우리가 유튜버 했을 때 그렇게 뭐 저기 음질이, 물론 음질이 중요하면 중요하지만은, 근데 이 정도 음질로도 해먹을 것 같은데, 유튜버? 예. 그래서 지금 어, 오디오 테크니카, 뭐 포커스라이트, 뭐 이런 시스템 도입한 거랑 비교를 했을 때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음, 우선은 요거 뭐 방송 시작하신 분들은 요거 만 육천 원짜리 하나 사갖고 시-, 진행하시다가 조금 더 좋은 거 사고 싶다 그러면은 더 나은 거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 이 시스템 쓰기 전에 한 십만 원짜리 썼거든요, 마이크 하나. 에, 근데 이제 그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사실은. 그래서 뭔가 이 유튜버 이런 거 초기 하실 분들은 아니면은 간단하게 뭐 마이크 쓰시거나 온라인 뭐 줌이라든지 이런 거 쓰실 분들은 이걸로도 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만 육천 가성비로 봤을 때, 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에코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긴 한데, 음, 이거 훌륭합니다. 진짜로. 이거는 그러니까, 어, 특별히 뭐 이렇게 기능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거 가지고 뭐 줌이라든지 온라인 학습이라든지 하실 분들은 충분할 것 같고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이 음향 시스템에 이십오만 원을 쓴 제 입장에서는 많이 좀 씁쓸하고 뭔가 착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